좋은 아침. 야, 놀랬잖아! 어? 내 소식 들었지? 그래서 심통 부리는 거지? 근데 암만 그래도 이따위로 행동하면 안 되지 않니? 저게 진짜 말을 말자. 뭐? 너 나가. 나대지 마. 아, 짝사랑? 그래! 그치? <clears throat> 아기는 맞지. 변한 건 없어. 그래서 진짜 내 모습은 널 보는 은단오가 아니었으니까. 그딴 얘기를 왜 해? 누가 듣고 싶대? 와, 이 정도 난리는 쳐야 본다 이거냐? 야, 딴 애들은 불만 없는데 왜 니만 삐딱해? 아우, 진짜 보자 보자 했다 정말. 무슨이야? 진짜 미래를 보는 거라면 말했잖아. 불행을 막아본다고. 앉아도 돼? 네가 내 동생 꼬셔서 입주가에 선생하려고 했잖아. 내가 뭐? 꿈도 꾸지 마. 왜? 조쌤이 나 픽업 못한대. 난 늘 너만 좋아했잖아. 그게 운명이 아니고 뭐겠어. 와, 최소한 미안한 마음이라도 있어야지. 내일이야, 내 인생이라고!
어이쿠.
<laughs> 경아. 아, 후보 사퇴한 이유 들었어. 그렇게 말할 필요 없잖아. 저번에 어머님께서 해주신 파스타 진... 야, 나 좀 끼워줘. 내가 보조 역할은 완전 잘할 수 있어. 어? 어?